오늘 여러분들께 전할 말씀의 제목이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 여기서 뭇사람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을 말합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사람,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건강한 자나 병든 자나, 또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나 또 학력이 적으신 분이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찬송을 부르며 설교를 듣는 여기 앉아있는 모든 분들의 마음을 지금 이 시간에 감찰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잘 출발을 했습니다. 거의 삼 년 동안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고 잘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가가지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그 돈을 받고 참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많이 주셨지만 결국 그는 사탄의 꼬임을 벗어나지 못하여 결국 자살하게 됩니다. 그런 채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또 얼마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초대교회가 시작되는데 가룟 유다 대신에 한 명을 채워야 되는 책무가 초대교회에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 열한 명이 나머지 가룟 유다의 자리를 채울 수 있는 한 명을 선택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우리 본문을 한 절씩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여러분, 두 사람을 천거했습니다. 요셉과 맛디아.
초대교회에서 가장 모범적이고 이 두 사람은 누가 보더라도 사도로서 손색감이 없을 거다. 아마 우리 꽃동산교회 같으면 이 수천 명의 교인 중에서 뭐 장로님을 선택하는 그런 중대한 자리라고도 볼 수 있죠. 그런데 그 장로님들 중에 한 명의 결혼이 생겨서 이제 한 분을 더 투표하는 그런 시기에 두 분을 추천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늘 요셉에 대해서, 맛디아에 대해서 그 어느 정보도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누가 더 나을까? 누가 더 좋을까? 그런데요, 놀랍게도 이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이십오 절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여기서 누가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더 잘할 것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대신할 자인지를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잘할까요? 이게 아니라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적합한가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을 대신할 자를 선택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들의 모든 마음을 아시오니 하나님 뜻대로 뽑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사람이 더 잘할 것 같은 그런 마음, 또 이 사람은 좀 못할 것 같은 마음이 있는 걸 다 아시지요. 이렇게 하고 하나님께 여쭤봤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실 때는 대답은 정반대로 대답하십니다. 다 거기서 거기다. 다 똑같다. 요셉이나 맛디아나 다 똑같다.
그 중에 내가 한 명을 뽑는데 더 잘해서 뽑는 것도 아니고 더 못해서 탈락시키는 것도 아님을 알아라. 그리고 뽑아주셨어요. 누가 뽑혀졌어요? 이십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맛디아가 뽑혔어요. 그리고 이걸로 끝입니다. 사도행전에서 그 다음 구절부터는 맛디아의 이름이 안 나와요. 요셉이 탈락됐지만 탈락된 자의 이름도 안 나와요. 그냥 이걸로 끝났습니다. 뭐 특별히 잘했다, 특별히 못했다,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궁금한 점을 가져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은 이렇게 사도를 뽑아 놓으시고 왜 아무 말씀도 안 해주시는가 우리에게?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 사도의 수를 채워주셨을까? 우리가 정확하게 하나님이 말씀 안 하시니까 뭐라고 말씀 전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으니 이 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예수님은 열두 명 중에 세 명을 그림자같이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 중에서도 베드로 같은 사람은 예수님 어디 가시면 그 옆에는 반드시 베드로가 있습니다. 야고보, 요한은 또 베드로 옆에 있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십자가의 고난을 의논하시려고 하실 때에도 다른 제자들은 안 데려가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려가셨습니다.
여기에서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열두 명 얘들아, 내가 저만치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있으라. 그러시고 그 다음 절 삼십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심히 놀라시고 슬퍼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울부짖고 싶으신 그 상황 속에서도 다른 제자들은 여기 있어라. 그러시고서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데리고 가셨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우리의 궁금증은 더 깊어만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는 열두 명 중에 일 등으로 선택받을 만한 자격이 전혀 없었습니다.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같은 죄를 반복했다는 것입니다. 자격 없습니다. 사도로서, 교회의 중직자로, 교역자로 자격 없습니다. 우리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칠 절입니다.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야고보와 요한은 또 어떤 인물인 줄 아십니까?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성격이 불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앞뒤도 없습니다. 위아래도 없습니다. 무조건 소리 지르고 무조건 명령하고 무조건 상처되는 말을 하는, 얼마나 예수님이 보실 때 기가 막힌 제자들이었냐면 벼락 같은 인물, 번개치고 벼락 같은 애들이구나. 십사 절입니다. 시작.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데 무리들이 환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꽃동산교회 본당으로 올라오시는데 환영하지 않아요. 기뻐하지도 않아요. 우울해 보여요. 말을 시켜도 대답도 안 해요. 무표정해요. 그럴 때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을 바라보고 야고보와 요한이 뭐라고 그랬냐면, 예수님, 하늘에서 불을 명하여 저 사람들 다 불에 태워 죽여버립시다. 이 정도면 이 사람들의 됨됨이를 아시겠습니까? 자격이 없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누가 뭐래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총애를 베풀어 주실 만한 자격은 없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뭐 믿음이 있었겠습니까? 기도가 있었겠습니까? 찬송이 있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함이 있었겠습니까? 자격 없습니다. 그러면 그런데도 왜 예수님은 이 세 사람을 이렇게 예배 때마다 세워주시고 설교 때마다 세워주시고 찬양할 때마다 세워주셨을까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로마서 삼 장 구 절부터 쭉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이십이 절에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이십삼 절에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이십사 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가 되었지만 고백하기를 자신은 사망의 몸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마 베드로도 야고보도 요한도 회개한 후에 같은 고백을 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은 요셉과 맛디아 중에 왜 맛디아를 뽑아주셨을까요? 이제 그 해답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처음에 베드로와 베드로와 안드레 그 형제를 부르실 때 딱 예수님이 갈릴리 해변가를 지나가시다가 베드로가 그물을 깁고 있는 것을 보시고 그 베드로에게 여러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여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예. 곧, 곧은 즉시, 곧은 예수님의 말씀과 내 대답 사이에 아무것도 없는 걸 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내 생각 사이에 아무것도 없는 게 곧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에 아무것도 없어야 우리는 기독교인이 되는 것입니다. 한 군데 더 보시죠. 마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 다음 절입니다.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조금 더 가시다가 이제 야고보와 요한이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라오라. 그러시니까 그들도요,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곧, 베드로도 곧, 야고보도 곧, 요한도 곧, 우리도 곧 하면 성령의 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도가 부족하고 우리의 간절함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한 글자밖에 없습니다. 곧. 베드로가 예수를 세 번 부인했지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오 절에 보면 그가 예수의 말씀이 생각나 밖에 나가 심히 통곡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곧 회개한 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이걸 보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만병의 의사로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의사는 병든 자에게라 필요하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병든 자들만 골라서, 연약한 자들만 골라서 베드로 같은 자들만 골라서, 어부 같은 자들만 골라서 사도를 삼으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의사로서 오셨는데 건강한 자에게는 쓸데없고 나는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에 병든 몸으로 나오셨습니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의사가 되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성경 구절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병 고치는 게 다가 아니다. 예수 믿으면 사업도 잘 되고 자식도 잘 되나 나는 그것 때문에 너희들에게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러므로 여러분, 맛디아가 선택이 되고 요셉이 탈락된 것은요, 오히려 맛디아보다 요셉이 더 자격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안 데리고 다니면 상처받으실까 봐. 빌립과 바돌로매 이런 제자들은요, 그냥 어느 정도 거리를 두시고 사명을 맡겨주셔서 사도의 직분을 능히 감당할 수 있을 법한데, 베드로는 안 데리고 다니면 또 어디 가서 모른다고 부인할까 봐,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다 초막 셋을 짓고 여기서 삽시다요, 이런 잘못된 소리 할까 봐 예수님이 옆에다가 챙기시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야고보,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에서 이렇게 앞에 나와가지고 어떤 일을 나에게 맡겨주시지 않는다 해도, 좀 화려한 옷을 하나님이 나에게 입혀주시지 않는다 해도, 그거는 어느 정도 여러분을 인정하시고 그런 옷을 입고 나와도, 그런 물질의 어려움을 당해도 능히 감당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종들임을 아시기 때문에 그렇게 버려두고 계심을 자신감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교회는 초대교회로 돌아가자고 표어가 정해졌습니다. 초대교회의 이런 성도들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도 뜨거워져야 하겠습니다. 아마 맛디아하고 요셉하고 제비뽑기 한 다음에 둘이 끌어안고 울었을 것입니다.
이럴 때 주께서 나타나시고 역사하시고 치료하시고 고쳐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